안녕하십니까, 상권이8단입니다. 오늘 상권이8단은 기아와 함께하는 산투 마티아스 루발리 지휘자, 네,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의 공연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주 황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예술의 전당, 네, 콘서트홀에서 열렸고요. 네, 장 시벨리우스의 교향시 전설, 바이올린 협주곡, D단조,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연주였습니다. 그것은 클라라 주미강의 바이올린 연주였는데요. 네, 여태까지 들었던 연주도 연주지만 클라라 주미강 역시 대단했습니다. 네, 오늘 이 멋진 공연, 네, 지인께서 네, R석을 초대해 주셨는데요. 송년을 맞이해서 무려 26만원의 네, 티켓, 이거 돈으로 따질 수가 없고요. 예술적 가치를, 네, 황홀함에 그쳤습니다. 네, 오늘 12월 7일 일요일 5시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열렸던, 네, 황홀했던 연주에 다시 한번 추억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권이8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